GUPTA TV 반갑습니다. 오늘 며칠이고?
십칠 일.
오늘 십칠 일입니까? 날이 오늘 막, 와, 오늘 진짜 여름 같다. 오늘 좀 여름이네. 와, 오늘 날 좀 덥네. 십칠 일 프라자 혼텐으로 고고! 시원합니까? 아, 좋습니다. 이제 좀 있으면 금방 시원해진다. 좀, 좀만 있으시죠. 조금만 기다려 보이소, 사장님들. 오늘 우리 병원, 오늘 우리 병원 조직원들과 프라자 혼텐으로 가겠습니다. 지금 몇 시지? 여덟 시 오십 분. 딱 좋다. 딱 좋다. 완벽하다. 완벽합니다. 편의점 생긴대, 로, 로션.
음, 그러네.
원래 주차장이야, 근데.
음,
도착하는데?
아, 잠깐만. 저런 구석에 편의점이 되나? 와, 나 이해가 안 간다.
그 동네 편의점 있잖아.
어, 이,
될 거야.
금방 시원해집니다. 조금만 기다려 보이소. 이 차가 기름을 너무 많이 먹는다, 차가. 와, 와 이런 거 벌써 갔다 왔다면 기름이 없다지.
음,
어제 뭐 타마야 별로였습니까? 장애.
엉망이었어.
타마야에. 어제 타마야 손님 좀 없었지?
없었어.
어제 손님도 없고 별로 잘 안 나오더라. 이틀 동안. 타마야 뭐 이벤트 딱 이벤트 날 좀 나와주는 것도만 나오는 것, 이 타마야가 어중간한 놈들인가 임마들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중간한 거 있잖아.
내일은 좀 쉬지 않을까 싶은데.
걔 뭔데?
팔 일.
아, 팔 일.
열여덟 일.
타마야 좀 별로 별로 없는 것 같다.
<laughs> 열여덟.
아니, 열여덟 일이다, 이거. 열여덟 일.
내일 나는 문화가타 가야 될 것 같다. 시모상타로 가야 될 것 같다. 문화가타. 타마야 별로다.
슬롯은 칠만한 것 같던데.
슬롯을 칠만한, 슬롯은 좀 칠만하지. 그래. 슬롯은 좀 칠만한데. 아, 슬롯 너무 어중간해. 이 설정 자체가 뭐 내가 봤을 때 뭐 설정 자체가 일, 이다, 일, 이. 삼, 사, 오를 넣어줘야 되는데 일, 이다. 전부 다. 어중간하게 나오는 거 있지. 좀 뭐 확 나와줘야 되는데 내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다 다 그렇더라고. 옛날에는 진짜 타마야가 좋았는데 이벤트 날에는 진짜 확실하게 밀어줬거든. 근데 요즘에는 별로 그런 게 없다니까.
좋게 어중간하게 나오더라고. 오늘 뭐, 뭐 공략하십니까, 마마? 뭔데? 이제로? 여기서 뭐 합니까, 게임? 요즘 주 종목이 뭡니까?
하나요.
건항입니까? 건항을 또 하신다. 야, 건항 괜찮겠나, 그거? 괜찮겠습니까, 건항?
아마 저기 성격은 전향 좋.
어. 근데 풀이다. 완전 풀이다. 건항은 어느 오락실 가도 사람들이 뭐 건항,
타마야가 마흔여덟 대에서 마흔여섯 대 두 대 줄었거든요.
마흔 그 정도 있는 데는 없다, 근데.
예.
음, 거의 스물 대씩 있다.
프라자 계열은 앉으면은 다이를 옮겨 다닐 수가 없으니까 그게 좀 지랄 맞아.
어, 어, 빨리 막힌다. 이제 빨리 가야 돼. 굽타는 혼텐 투다. 구스는 별로, 별로 안 땡기네.
시발이에요.
아, 치바리오, 치바리오는 이제 안 된다. 하면 안 된다. 안 나온다, 치바리오. 육육육처럼 그래 붙어주면 그 개꿀이지. 뭐, 뭐, 여덟 대가, 열한 대 중에, 열두 대 중에 여덟 대가 연장 붙어보는데, 기대감이 있다, 이거. 이제, 이러면 안 된다. 쭉 내리막 타본다, 이거. 한두 대 나오는 거. 한두 대 만매 나오는 거는, 그거는 잡을 수가 없거든. 오천 매, 칠천 매, 팔천 매 이런 다이들이 쭉 나와줘야 되는데, 기계 열여덟 대 중에 만매 한두 대 나오고 다 빨아당기고 그런데 되나 말이야. 안 돼. 초창기 때 많이 나올 때는 괜찮은데 지금은 아예 완전 다 빨아당기면 안 나온다. 이, 요번에 이 차가 영 별로네. 와, 차 상태가 영 별로다. 시원하죠? 좀 달리면 이제 시원해진다. 좀 있어라.
인터뷰
예, 영일이 춥다 이거. 덥다 이거.
아, 저는
영일이도 또, 우리 또 레인보우 구독자님이 또 더위를 많이 타시잖아 지금.
더위를 많이 타죠.
그러니까 더위를
아, 조금만 걸어도 땀이 나요, 진짜.
오늘은 뭐 소소하게 그 뽑아가지고 번호표 뽑아갖고 뭐, 뭐 할지 잔잔바리로 오늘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최고 신다이 그걸 해야 되겠다.
또.
말고 말고 북도는 힘들다. 그 이름은 힘들긴 해. 아이고 북도 말고 슬롯 하나 있다. 북도 말고 하나 있어요. 있어. 아, 날이 이제 오늘 진짜 여름이네. 완전 장난 아니다. 햇빛이 쫙. 반바지 입고 댕기더만은 추워가지고 오늘 긴 바지. <laughs> GUPTA, GUPTA 오늘 한 일주일 동안 거의 반바지만 입고 댕겼는데, 와, 오락실에 추부가 막 몸이 부부부부 떨리더라고. 오락을 못할 정도로 에어컨 틀어놔니까. 그래가 막, 와, 후달리가 오늘 긴 바지 입고 나왔는데, 야, 날씨 오늘 장난 아니네. 해수욕 우리 한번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, 마마? 해수욕.
수영도 못하는데 무슨
신라. 그 정도 몸매 같으면 해수욕 한번 가야 되는데. 장난 아닌데. 그 정도 몸매 해수욕 한번 가져야 되는데. 아, 해수욕 또 거부하네. 와. 딴 여자랑 가야겠다. 안 되겠다. 다른 여자랑 해수욕 가야 될 것 같다. 오늘 좀 완전 여름이다. 야, 날씨 진짜 장난 아니네.
끊임없이 뭐 공사 또 하네. 뭐 건물 짓고 이 동네는. 와. 나 시원하지 예상해.
예.
끊임없이 공사를 하네요. 건물 짓고 뭐 난리다. 뭐 차 없나? 있나? 요 차선이 빠르다. 내가 항상 가는 길이기 때문에. 아, 네. 우리 집 앞에 그것도 건물 다 지지 너는 아마.
응, 다섯 시. 분양까지 다 해.
그 뭐, 그 뭐 들어오는 거?
사무실이래?
사무실이가 상점 같은 게 들어와야 되는데.
밑에 일 층에는 뭐, 뭔지 아직.
일 층, 일 층에는 상점인데.
응, 맞아. 가게 같아.
장사하는 가게는 아니다. 장사하는 가게 같으면 테이블 같은 거 나왔지.
응.
테이블 아니다. 칸막이 시대.
그러게. 우리 집 밑에도 뭐, 뭐지?
음. 아, 또 트럭도 졸라 깨끗하네. 일본 차는 봐봐라. 완전 막 예술이다. 와, 철근 저런 거는 비싸겠다. 저 뭐 이상한 철근 졸라 가오네. 와, 장난 아닌데, 그죠? 모양, 모양 자체로도 졸라 비싸 보이지 않나? 저렇게 할 필요 있나? 대충 지으면 안 되나? 그런 거 아니요?
그러다 큰일 나지.
어마무시한 철근이네. 아침에 오늘 뭐 또 사람들이 분주하네. 오늘 여기도 공사하고 있고 건물 짓고 있네. 오른쪽에도 이제
응.
이 건물 딱 건물 모양만 딱 봐도 진도 한 칠, 팔 와도 끄떡도 안 하겠다. 이런 건물들은 완전 진짜 막 눈으로 봐도 그래 보인다. 한국 건물은 흐리버리 하거든. 한국 건물은 뭐 진도 한 오만 와도 무너질 것 같은데 이런 일본 건물들은 이런 건물 짓는데 돈이 얼마나 들겠노 말이야 이게.
오늘 리제로 뭐 많이 뽑으죠.
네.
이 컴플리트 컴플리트 자 구슬 컴플리트는 잘 안 나온다. 슬롯 컴플리트에 비해서는 구슬이 힘들다. 컴플리트. 구슬 구만 발 어쩌다 한두 대 나오더라. 한 달 동안. 슬롯은 컴플리트 많이 나오거든.
음.
슬롯은 한 달 평균 뭐 잘 나오는 집 한 일곱 여덟 대는 나오거든. 근데 구슬은 거의 한두 대밖에 한두 대도 나올까 말까다. 초사만 잘 갔다가 연락 왔습니까?
네. 가서 잠이 안 온다고.
잠이 안 온다. 열받아갖고.
아니.
<laughs> 아, 뭔데, 어떻게 하면.
술을 안 먹어서 그렇지.
술 매 먹는데 뭘 집에서 안 먹어. 술을 내 먹는데 뭘 안 먹는단 말입니까?
나는 갑자기 세븐일레븐이 보이, 보이길래 뭐 이렇게 빨리 왔나 이렇게 생각했더니 막 다른 세븐일레븐이.
어. 별로 먹어야지. 아니, 뭐. 가자, 가자, 가서.
영일아 뭐, 뭐, 뭐 마실까? 앉아있어. 누나 더우니까 뭐 사다 줄게.
가서. 야, 여기 앉아있어라. 세븐에는 뭐가 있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븐이 맛있는 거 졸라 들어왔네. 야, 작업 진열 잘 해놨다. 이거 완전 예술이네. 쫙. 아싸, 이제는. 와, 아니 뭔데 이상한 맥주도 존나 있네. 맥주 아이가 이거 뭐고 맞는데. 아, 이거는 무알콜, 무알콜이네. 제로 저거 사지 마라. 좆된다. 맛대가리 존나 없다. 이런 거 좋아하는 놈들은 존나 좋아하대. 완전 막 존나 묻더라. 사 내가 샀나?
응, 뭐 사?
우리 많이 샀노?
아니, 물.
아, 하나 있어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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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. 물건 완전 예술이네. 와, 작업 돌아보네 이거. 어마무시하네, 어마무시해. 뭐노? 그래, 그 샌드위치, 샌드위치. 있네.
어, 어, 어.
있네. 이거 말고.
진열 작업 막 둘이서 막 와 완전 막 빈틈이 없다. 와, 내가 사장 같으면 바로 막 보너스 바로 줘야 될 것 같아. 완전 예술이다. 이거 봐봐라. 먼지 하나 없다. 먼지 하나 없어. 완전 작업이 깨끗하네. 돌아봐 돌아봐. 사장님 운전석 쪽은 좁습니다. 반대쪽에 앉아있어.
괜찮아.
좁아 좁아. 반대쪽으로 빨리 빨리 옮기소.
괜찮아요.
괜찮아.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.
때리면 연락 한번 하세요.
어, 내가 뭐 전화하면 좋아 죽지 이 사람아. 그래야 자기가 왔으면 씨, 굽타에 왔다 이 맞는데 연락이 없, 없다 아이가. 내를 만나 싫은가요 그거는. 아이가 아닙니까? 그런 게 아닙니까 사장님? 자기가 연락을 줘야 되는데 연락을 안 주는데 못해요. 다이소 갑시다. 괜찮아요 괜찮아요. 걱정마 걱정마. 피닉스 형님이 들어오셨다네. 야, 몰래 들어와가지고 몰래 놀라 했는데 놀라워 지금 하다가 지금 내 들키네. 맞지?
나 물 좀, 물 좀.
어, 또 차 봐라. 열 나온다. 장난 아니다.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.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. 택시비가 올라가 프라자 혼덴 가면 최소 이천오백 원, 최소 최소 이천오백 원 나온다. 어리버리한 택시기사 만나면 삼천 원이요.
그래서 우리 얼마 주면 돼?
아예 아닙니다.
줘야지.
아, 또 브이아이피 회원들하고 오시는데 제가 또 받을 수 있겠습니까 사장님?
그래,
아, 상당히 부담스럽네.
그래도 우리 타고 가면 아 부담스럽나?
상당히 두 분은 부담스러운 분이 오셔가지고 <laughs>
미치겠다. <laughs> 아, 나 진짜 그래서 줘야지. 이천 원.
브이아이피 두 분 오셔갖고 아이 상당히 부담스럽네.
이천 원만 줄게. 삼천 원 주고 이천 원만 줄게.
내가 안 받, 봐라 이런 사람이다. 내가 내가 이런 사람이야. 개머구리 돈 꼬는, 내 돈 꼬는 놈들은 돈 줄 생각도 없다. 내가 돈 달라고 씨 가음 질러야지 뭐. 지갑 꺼낼까 말까다. <laughs> 개머구리들.
리리리리리리리. 오늘 두 분 한 이만 발, 삼만 발 바로 퇴근하시죠. 이게 맞아요. 그래서 더 쓰시면 안 된다. 지금 몇 시입니까? 아홉 시. 아홉 시 딱 좋네. 구 분. 딱 좋아, 딱 좋아, 딱따라딱딱딱딱.
약 삼백 미터 전방 좌회전
이 우동 지금 맛있지, 누나야?
주의하십시오. 음, 시켜서.
너 우동.
저 고꾸라야, 고꾸라.
원래 고꾸라가 저기 본점이.
음, 원래, 원래 본적.
고꿀 고꿀. 그러면 여름에 뭐 자전거 뭐 차리차린가 뭐 그거 뭐 해가지고 뭐 한다며 호텔랑 가봐라 임마. 햇빛 쬐는데 야이씨. 바로 일사병으로 임마 바로 기절이다. 자전거 많이 타라 그거. 임마 유리만 유리만 코팅하는 업체들인가 봐봐라. 와, 큰 차들 많네. 이 차에 다 썩었는데 이거 유리만 코팅하면 뭐하노 이거 되, 되겠나 코팅이.
영이라.
네?
그렇게 자전거 타고 다니면 시원하지?
자전거 탔나 이거?
토마가 못하죠.
차마가,
아니 혼대 갈 때 탈 수 있겠냐고.
미쳤어요.
아, 여기까지 못 오지.
<laughs>
아이고.
<laughs> 영희는 여기까지 죽어도 <laughs> 미치겠다.
객사입니다, 객사.
내가 옛날에 그 자전거, 내 옛날 자전거 한 대 타고 다닌 게 알지 얘기라. 그거 타고 혼, 혼땡 갔는데 와, 올 때 도저히 <laughs> 올 때 도저히 못 하겠는 거야.
그 접이, 접, 접는 거요.
그 택시 타고 왔잖아. 택시 뒤에 싣고.
올 때 도저히 못 하겠대. 아니 싣고 가는 자전거 말고 내가 그
아, 요즘에 그 대여하는 거 전기 자전거 있잖아요, 이거.
어 차리차리 그게 그리 좋다대.
어, 그것들 많이 타고 다니는 것 같던데?
그건 전기 자전거니까 혼자 갈만할 게야. 전기 자전거라서.
예.
전기 자전거 맞지?
예.
어, 전기 자전거는 갈만하다.
혹시 페달 안 밟고도 타니까.
어, 일반 자전거는 힘들다. 일반 자전거는 내가 가봤다 이가.
힘들지. 많이 힘들지.
장난 아니다. 졸라 빡세다.
어이구.
이 감, 이 차 타고 와서 이 만만해 보여서 그렇지. <laughs> 장난 아니다. 졸라 빡세다. 전기 자전거는 갈만하지. 전기 자전거는 갈만하다. 전기 자전거는 갈만해. 오토바이도 있던데.
오토바이요?
오토바이.
요거 아이가, 요거 아이가, 요거, 요거, 요거 같은데. 차리, 차리. 맞, 맞지? 요거 맞는데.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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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음, 자전거, 어, 전기 자전거 저거.
어, 맞다. 저거다. 어.
저 빌리는 거 아이가 편의점에서.
어, 맞다, 맞다. 편의점 앞에서 있어.
응.
모바일로 빌리는 거다.
응.
어플 깔아가지고.
여기 쫙 써 있잖아요.
어, 어딨노?
여기
어, 있네, 있네.
음.
마사야마에는 하나도 없더라고.
마셈은 없나?
예.
왜?
모르겠어요. 촌동네라 그런지 아직 없어요.
날 더우니까 저 개 햇바닥 내놓은 거 봐봐라. 와, 햇바닥만 존나 내밀고 있네, 개가. 날 봐봐라, 봐봐라. 개 햇바닥 봐봐라. 봐봐라, 봐봐라. 날이 더우니까 저 햇바닥. <laughs> 맞지, 맞지. 햇바닥.
불쌍하네. 그래도 운동을 시켜야지.
아, 오늘 이제 개는 무조건 나오면 좋다. 개는 무조건 나오면 좋아. 지름길로 가도록 하겠다. 지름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아, 괜찮아. 와, 골목길에서 뭐 어떻게 저리 빨리 당기노? 골목길에 천천히 다녀야지. 골목길에서는 천천히 당겨야지. 오늘은 구슬장에 차를 대도록 하겠다.
네.
구슬 손님이 두 분이 있으니까 구슬장으로 가서 편안하게. 야, 악의축 프라자, 야, 이씨. 야, 프라자 애기 가서 게임 해달라고 지금 난리다 연락 와가지고. 굽타님, 프라자 하카다에서도 게임 해주십시오. 프라자 하카다에 가지 않는다. 게임 하러는 안 간다. 프라자 하카다에서는 돈을 딸 수가 없다. 프라자 하카다에서는 어, 아줌마 저거 청소 다 마치고 이제 아줌마 딱 나오네. 그죠? 프라자 하카다에서는 돈을 딸 수가 없어.
건물 관리해놓은 거 봐봐라. 와, 먼지 하나 없다. 깨끗하다. 봐봐라. 완전 막 돌아본다 이것들은. 무서운 놈들이다 이거. 어마무시한 놈들이다 이거는. 브이아이피 자리 하나 있네. 야, 내리십시오. 그죠?
이거 음료수 챙.
예, 내리세요. 아, 딱 시원하네.
진짜 시원하네.
악의축 프라자 하카타로 왔습니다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가시마스.